꺼도 될 것 같아. 어, 추워. 어, 춥다. 춥다. 와, 바람 부는 거 봐.
아, 그니까요. 예, 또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하, 오늘도 한 삼십 킬로미터 좀 넘게 걸을 예정이어서요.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어느 집이나 꽃 화분이 있어요. 맞아요. 저희는
잠시 여기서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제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아요. 삼십일 킬로미터 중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, 십육 킬로미터 지나는 지점입니다.
저는 삼분의 이 지점에 왔는데 이제부터는 해가 본격적으로 뜨거워지는 시간대여서 덥지만 또 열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하... 하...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. 네, 드디어 오세브로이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저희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제 리나레스 저희 오늘의 목적지까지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짜증도 없어.
네, 저는 오늘 목적지 리나레스에 도착했습니다. 아, hola. Hola. Can I check check in?
응?
아, gracias.
그거 높네. 음, 좀 잘 안 됐다.
네, 그럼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내일 또 파이팅해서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